하이음에 오늘 것은 바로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를 한번 플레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간혹 텐션이 낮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 왜 그랬냐면 지금 이게 세 번째로 영상을 찍는 거라서 제가 한 30분 정도가 소요가 됐어요, 벌써. 그래서 조금 텐션이 지금 세 번째 업로드라서 텐션이 낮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제재 녹화라서 텐션이 낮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텐션 최대한 높일게요. 일단은 스피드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바뀐 점, 잠깐만요. 바뀐 점 일단 설명해 드릴게요. 그 718 박스터 이거 있잖아요. 이거를 고급으로 제가 바꿔놨습니다. 아까 재업로드 때 그거 바꿔놨어요. 이거 재녹화 때 아까 바꿨는데 그것도 다 날아가 재재녹화로 지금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스피드전 한번 플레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게임이 진입 중입니다. 매칭이 완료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이제 스피드전 솔로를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들어가지고 아, 됐다. 3, 2, 1, 고! 일단 제가 지금 4위로 현재 달리고 있지만 3위로 조금 올라왔습니다. 네! 선두 자리를 지키는 강지호 선수. 아니, 일단 이렇게 해서 한번 가고, 그 다음에 현재 제가 첫 번째 랩에서는 3위로. 근데 전체적으로 다 기록이 좋아졌네요. 원래 러쉬 플러스 때는 한 30, 한 6초 정도는 갔거든요. 지금은 되게 쉽습니다. 20초면 가요, 20초면. 아, 잠깐만, 나 이거 역전 또 위기다. 왜 다 빠르지? 그치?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 바로. 오야. 어! 아. 어! 일단 5위로 일단은 왔습니다. 5위로. 8명 중에 5위에요.
여러분들 첫 번째 판에는 5위로 조금 부진했습니다. 일단은 두 번째 전은 아이템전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실수로 AI도 지금 상대를 하게 됐습니다. AI. 그래도 AI도 일단은 게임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네, 됐고. 똑같은 맵이네. 3, 2, 1, GO! 이게 스피드전이 아니라 아이템전이에요. 그치, 성공! 그치, 내가 올렸네? 일단 쉴드. 쉴드. 아무 소용없는 쉴드. 아, 잠깐만! 아, 별로 뭐 소용이 없는데? 쉴드. 아니, 이거 쉴드가 필요가 없어, 이거. 그치, 간 다음에 바나나 한번 던져주고. 5위로 현재 가고 있고, 그치, 부스트 써서 1위. 쉴드! 그치, 성공. 쉴드. 아! 쉴드. 이건 압도적 1위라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1위는 무조건 확정입니다, 저는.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제가 1위로 들어왔습니다. 5위, 6위, 7위는, 6위, 7위, 8위는 retire를 했네요. 여러분들 1위로, 아이템전은 1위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전. 마지막은 이게 뭐야? 그랑프리. 아, 그랑프리 같은 거네요, 이거. 아, B1 라이선스 취득해야지만 그랑프리를 갈 수 있나봐요. 일단은 아이템 마지막은 한번 아이템 팀전으로, 아니 스피드 팀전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다른 거네요. 맵 다른 거예요. 다행히. 3, 2, 1, GO! 일단 3위로 출발을 하게 됐고요. 으쌰, 으쌰, 그치. 한번 더 써주고. 그치, 2위예요. 현재 2위. 으아. 으쌰. 아, 현재 조금 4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와, 카트 너무 빠르다는데, 진짜. 실력이 문제가 아니라 카트가 안 된다니까요, 이렇게. 어우야. 이샤! 그치. 야, 이거 못 따라잡는데? 이 카트가 못 따라잡는데, 여러분들? 쟤 이거 고급으로 업그레이드 시켜도 카트가 못 따라와요, 카트가. 으쌰, 간 다음에. 야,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4위, 4위로 들어오겠네요. 에. 여러분들, 저희의 팀 점수는, 아, 일단은, 뭔 팀이야, 이거? 아, 빨강 팀이 일단 승리를 했네요. 노랑 팀이 3등입니다. 그래도 노랑 팀 3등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한번 플레이를 해봤는데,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 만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아, 다음 영상에 만납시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